장을 정화하고 독소 제거하는 법. 장을 정화하고 독소 제거하는 법. 우리 내장은 우리 몸을 정화하는 기관의 일부이다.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우리가 먹은 음식물의 영양분을 혈액에서 흡수할 수 있도록 음식물을 분해하는 역할을 한다. 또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을 한다. 이 글에서는 장을 정화하고 독소를 제거하는 건강한 방법을 소개한다. 간이나 신장처럼 몸을 정화하고 필터링하는 역할을 한다. 건강하지 않은 생활습관이나 환경오염, 건강하지 않은 음식물 섭취 등으로 장기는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게 된다. 장에 독소가 쌓이고 시간이 지나갈수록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친다. 입냄새가 난다거나 속이 쓰리거나 위와 장이 더부룩한 증상, 설사, 소화 불량, 가스가 차는 증상이나 두통, 불면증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 집에서 장 정화하는 팁 5가지. 집에서 장을 정화할 때 다음에서 소개하는 팁만 참고한다면 건강하고 효과적으로 장을 정화할 수 있다. 물 많이 마시기. 장을 청소하면 수분이 부족해질 수 있다. 그래서 하루 동안 마시는 물의 양을 더 늘려야 한다. 물을 많이 마시면 장에 쌓인 대변이나 독소를 배출시키는데 도움된다. 실온의 물에 레몬을 띄워 마시면 효과가 더 좋다. 식단. 장정화를 할 때에는 야채와 과일 주스를 많이 마시며 최대한 가볍게 식사하는 게 좋다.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식사해야 한다. 너무 배불리 식사하면 장은 더 많이 작동해야만 하게 된다. 정화 과정에 안 좋을 수밖에 없다. 천연 전해질을 회복하기 위해 국물과 야채 수프를 많이 먹는 게 좋다. 비타민과 보충제. 장정화를 하면 일시적으로 영양분이 부족해질 수 있다. 가능하다면 천연 비타민이나 보충제를 챙겨 먹자.
비타민C 섭취를 늘리자. 비타민C는 면역력을 키우는데 도움된다. 프로바이오틱스를 더 많이 섭취하자. 장정화를 할 때 프로바이오틱스 식품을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하다. 장정화 과정에서 체내에 유익한 박테리아도 제거된다. 프로바이오틱스를 챙겨 먹으면 이때 제거된 유익한 박테리아를 보충할 수 있다. 목욕하기. 마지막 팁은 목욕을 할 때 약초를 활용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하면 피부로 독소가 배출된다. 물에 허브를 넣고 끓여서 이 물을 타올에 적서 피부에 올려둔다. 이렇게 하면 증기가 피부로 스며든다. 장을 정화시켜주는 주스. 이 주스는 장을 정화하고 체내 독소를 배출시키는데 효과적이다. 딸기, 파인애플, 파슬리로 만드는 이 재료들은 정화, 소화 효과가 탁월하다. 변비, 장내염증, 가스를 없애준다. 소화관을 정화하는데도 도움된다. 재료: 딸기 컵 자른 것, 파인애플 슬라이스 2장 자른 것, 파슬리 한 줄기 다진 것, 물 1컵. 만드는 방법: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잘 간다. 아침 식사를 할 때나 배부르게 식사를 하기 전에 마시는 게 가장 좋다. 차차를 마셔서 장을 정화하고자 할 때 가장 좋은 것은 아티초크차와 큰 엉겅퀴 차이다. 두 가지 모두 정화 효과가 탁월해 체내 독소와 노폐물 배출을 촉진시킨다. 카옌페퍼. 카옌페퍼도 정화 효과가 있다. 장정화를 할 때 마시면 좋다. 이 향신료를 스무디를 만들 때 넣거나 레몬과 섞어 마신다. 하루에 여러 번 마신다. 조류해초와 금불초에서 발견되는 껍질은 장내 쌓인 독소를 흡수한 다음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다. 두 가지 식물 모두 젤의 형태로 나온다. 이 젤은 완화 효과가 있어 변비가 있을 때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을 때 먹으면 좋다.